하루의 말씀, 오늘은 마태복음 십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 성경 봉독합니다. 이들이 떠나갈 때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을 두고 말씀하셨다. 너희는 무엇을 보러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이냐? 화려한 옷을 입은 사람은 왕궁에 있다. 아니면 무엇을 보러 나갔더냐? 예언자를 보려고 나갔더냐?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렇다. 그는 예언자보다 더 훌륭한 사람이다. 이 사람을 두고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 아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세례 요한에 관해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세례 요한에 대한 평가는 그는 예언자보다 훌륭한 사람이다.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 만난 사람들 가운데 세례 요한만큼 칭찬한 사람이 없을 만큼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왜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이토록 칭찬하신 것일까요? 물론 세례 요한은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믿음의 가정에서 태어났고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철저한 경건 생활을 했으며 세상의 것들도 탐하지 아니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낙타 터럭과 메뚜기와 석청을 먹었다고 성경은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세례 요한은 스스로 자신을 내세우지도 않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자신들이 기다린 메시아라고 환호할 때에도 자신은 단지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라고 말하므로 철저하게 스스로를 낮출 줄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모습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럼 세례 요한을 칭찬하신 것일까요? 물론 그런 모습으로도 예수님께 칭찬받을 만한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을 예수님께서 칭찬하신 더 큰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십 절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세례 요한을 가리켜 성경에 기록하기를 보아라, 내가 내 심부름꾼을 너보다 앞서 보낸다. 그가 내 앞에서 네 길을 닦을 것이다 하였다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사람은 대부분 자신이 주인공이 되고자 합니다. 하지만 세례 요한은 자신이 주인공이 되고자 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충실히 감당하는 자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그 역할을 감당하는 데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길을 닦는 것이었고 세례 요한은 그 일을 감당한 사람이었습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칭찬하신 가장 큰 이유는 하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주신 그 사명을 세례 요한은 충실히 감당한 사람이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예수님은 여자가 낳은 사람 가운데서 세례자 요한보다 더 큰 인물은 없었다. 그런데 하늘나라에서는 아무리 작은 이라도 요한보다 더 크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늘나라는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감당한 사람들에게 허락된 나라이고, 그래서 하늘나라에 있는 이들은 모두 세례 요한보다 더 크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오늘날의 세례 요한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닦아야 하는 사명을 부여받았으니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믿음 안에서 감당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칭찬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시대의 세례 요한임을 기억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사명을 최선을 다해, 다해 감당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닦고 예비함으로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언제나 자신을 드러내기보다는 우리 주님을 드러내는 사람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가 영광을 받기보다는 주님이 영광을 받도록 해야 하는 사람들임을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바로 세례 요한처럼 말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처럼 하나님의 칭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